아프리카의 밤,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기괴한 웃음소리, 곧이어 뼈가 으스러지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단 25분 만에 하이에나들은 얼룩말 한 마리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죠. 가죽, 발굽, 이빨까지 전부요. 남는 건 핏자국뿐입니다. 디즈니는 이들을 비열한 겁쟁이로 그렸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이들은 사자보다 성공률이 높은 아프리카의 진짜 지배자거든요. 근데 하이에나 무리는 평화롭지 않습니다. 6마리에서 100마리 이상이 함께 살지만 그 안은 끊임없는 경쟁과 잔인한 싸움으로 가득해요. 밥 한 끼 먹으려면 무리 안에서 자기 서열을 계속 증명해야 하거든요. 그리고 이 무리는 철저한 여존남비, 암컷 중심 사회입니다. 하이에나 암컷이 수컷보다 20kg 더 무겁고 훨씬 강해요. 무리 최상위는 알파 암컷이고 그 새끼들이 바로 아래 서열에 자리 잡습니다. 딸들은 평생 태어난 무리에 남아 어미, 자매와 끈끈하게 지내죠. 근데 수컷은 2년에서 3년 후 무리를 떠나야 합니다. 새 무리에 받아들여져도 꼴찌 서열이에요. 무리 가장자리에서 살고 먹이가 남았을 때만 먹을 수 있고 짝짓기 결정권도 전혀 없습니다. 온몸이 상처투성이고 이빨이 다 닳아서 암컷의 절반밖에 못 살아요. 암컷도 끊임없이 싸웁니다. 서열을 얻거나 지키려고요. 최상위 암컷이 죽으면 하위 암컷들이 왕좌를 뺏으려 들고 사회적 지위를 지키려고 서로의 새끼를 죽이기도 해요. 한 연구에서 1살 미만 새끼 99마리 중 21마리가 새끼 살해로 죽었는데 가해자는 전부 암컷이었습니다. 쌍둥이끼리도 누가 먼저 젖을 먹을지 싸우다가 한 새끼가 형제를 죽이기도 하죠. 어린 하이에나의 절반이 성체가 되기 전에 죽습니다. 이렇게 위험한데 왜 함께 사는 걸까요? 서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무리나 사자 무리로부터 받는 위험이 더 크거든요. 하이에나 한 마리는 사자를 못 이기지만 무리는 압도합니다. 사자가 정기적으로 도망가는 유일한 존재예요. 근데 먹잇감을 잡거나 위협이 사라지면 서로 거리를 둡니다. 필요할 때만 모였다가 최대한 빨리 흩어지는 거죠. 이걸 유지하려면 정교한 의사소통이 필요해요. 점박이 하이에나는 육상 포유류 중 가장 풍부한 음성 레퍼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웃음소리는 흥분이나 두려움의 신호고, 울음소리는 멀리까지 퍼지면서 신원, 성별, 나이를 전달하죠. 심지어 몇 개의 소리가 들리는지 세서 라이벌 무리와 싸울지 판단합니다. 하지만 하이에나의 진짜 미스터리는 사냥 실력이 아니라 신체 구조에 있습니다. 암컷에게 수컷과 똑같이 생긴 가짜 페니스가 있거든요. 과학자들도 정확한 이유를 모릅니다.
비정상적으로 긴 음핵이 페니스처럼 생겼고 음순도 융합되어 음낭처럼 보여요. 이건 장식이 아닙니다. 암컷은 이 가짜 페니스를 통해 소변도 보고 짝짓기도 하고 심지어 새끼까지 낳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좁고 긴 관을 통과해서 새끼를 낳는다? 이건 출산이 아니라 고문입니다. 짝짓기 하려면 암컷이 가짜 페니스를 셔츠 소매 걷듯 안쪽으로 집어넣어야 해요. 명확한 이점은 있습니다. 암컷이 누구와 짝짓기 할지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는 거죠. 협조 없이는 삽입이 불가능하니까요. 근데 성공해도 번식 성공률은 낮아요. 생식관이 2배나 길고 헤어핀처럼 꺾여 있어서 정자가 자궁까지 가기 극도로 어렵거든요. 처음 출산하는 어미 중 60%의 새끼가 산도에 끼어서 질식사합니다. 어미도 종종 목숨을 잃죠. 해답은 극한의 경쟁에 있습니다. 큰 두개골과 턱과 이빨이 하이에나를 최강으로 만들지만 이런 특징을 키우는 데는 몇 년이 걸려요. 그래서 어미가 14개월 동안 젖을 먹이고 젖을 뗀 후에도 3살이나 4살까지 먹이를 얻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어미의 남성 호르몬 수치가 높을수록 새끼는 공격적이고 강하게 태어나는데 그 부작용으로 생식기가 남성처럼 변형된 겁니다. 즉, 출산의 고통보다 강한 새끼를 얻는 이득이 더 컸던 거죠. 죽을 확률을 감수하더라도 살아남은 놈은 확실한 괴물로 키우겠다는 자연의 선택입니다. 새끼를 잃어가며 얻은 강력한 턱과 근육, 그리고 잔혹한 성격, 이것이 하이에나를 아프리카에서 가장 성공적인 포식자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비열하다고 욕하지만 어쩌면 하이에나는 그 누구보다 치열하게 그리고 가장 고통스럽게 생명을 이어가는 존재일지 모릅니다. 아프리카 포식자들 사이에서 하이에나 무리는 치타나 표범이나 사자보다 낫지 않아요. 오히려 그 모두의 정점에 있다고 봐야 하죠. 웃음소리 뒤에 숨겨진 그들의 진짜 얼굴, 이제는 좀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